날씨터치Q입니다. 주말인 내일은 나들이 즐기기 좋겠습니다. 구름이 간간히 끼면서 대체로 맑은 가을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충남 서해안과 전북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새벽 서해 중부 해상 상층에 찬 공기가 순간적으로 강하게 불어들어와서 대기가 불안정하겠습니다. 서해 중부 해상에서 만들어진 비구름대가 충남 서해안으로 통과하겠는데요. 따라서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충남 서해안 지역과 전북 곳곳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의 기압계를 보시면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이 고기압의 끄트머리의 영향으로 중부는 구름이 간간히 끼겠고요. 남부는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내일 아침 공기는 가볍겠지만 기온은 평년 이맘때보다 낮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이십 도 이하로 시작하겠는데요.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과 대전, 광주와 대구 모두 십구 도가 예상됩니다. 구름 사이로 해가 비추면서 기온이 점점 오르겠지만 낮에도 삼십 도 이하에 머물면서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서울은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일교차가 십 도 안팎으로 벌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밤사이 기온이 비교적 많이 떨어지는 강원 영서와 남부 내륙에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이하로 매우 짧겠는데요. 그 밖에 내륙 지역에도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특히 운전하실 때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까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한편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바닷물의 높이가 평소보다 높은 기간인데요. 서해안과 남해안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날씨는 대체로 양호하지만 일요일부터는 다시 비 소식이 있는데요. 현재 제주도 남쪽 먼 해상에 위치한 정체전선이 다시 북상해서 일요일부터 영향을 주겠습니다. 제주도는 새벽부터 비가 오겠고 남부지방은 낮부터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제주도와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다음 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자주 비가 내릴 전망인데요. 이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기도 하겠고요. 전선상에서 발달하는 저기압의 이동 경로에 따라서 비가 오는 시점과 지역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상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날씨터치큐였습니다.